저는 육십 대 중반의 여성이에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결혼을 했어요. 저희 집 사정이 좋지 않았고 상황이 그렇다 보니 결혼을 일찍 하게 되었어요. 선보고 딱 두 번 만에 결혼했지만 남편은 저한테 잘했어요. 정말 착해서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는 말이 딱 맞았죠. 하지만 그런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회사에서 돌아오는 길에 쓰러졌는데 병원에서 심장마비라고 하더군요. 결혼하고 육 개월도 안 돼서 너무 허망하게 남편을 보낸 저는 한동안 울기만 했었네요. 산 사람은 살게 된다고 저는 친정으로 돌아와서 시내에 있는 작은 서점에서 일하게 됐어요. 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결혼을 해서 사회생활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거기서 일하게 된 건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한 삼 년을 일하다가 한 남자를 만났어요. 그 사람은 저보다 여덟 살 위였는데 점잖고 다정했어요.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꼭 들러서 동화책이며 소설 같은 걸 사길래 애들하고 부인한테 주나 보다 했죠. 저는 그 사람과 자꾸 보다 보니 조금씩 대화를 나누게 됐고 간단한 안부 정도는 나누는 사이가 됐어요. 부인께서 소설책을 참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서 애들도 책을 많이 읽나 보죠? 아, 책 제가 읽는 거예요. 집사람하고는 사 년 전 사별했어요. 애들이 책 읽는 건 맞고요. 아, 죄송해요. 그런 줄도 모르고 제가 쓸데없는 말을 했네요. 괜찮습니다. 모르시고 한 건데요. 라며 웃는데 정말 미안하더라고요. 저는 어쩐지 그 사람이 자꾸 마음 쓰였고 올 때마다 뭐 한 가지라도 더 챙겨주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 밑반찬을 만들어서 줄 정도로 사이가 가까워지게 되었죠. 저도 그 사람도 서로 마음이 있었지만 쉽게 더 다가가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 사람이 와서 머뭇거리더니 이사를 간다고 하더군요. 제가 본사로 발령이 나서요. 그래서 말인데 제가 이사가도 저하고 따로 만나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좋다고 했고 그렇게 그 사람과 만나게 됐어요. 하지만 그 사람이 이사간 곳과 저희 동네가 거리가 꽤 됐고 생각보다 자주 만나지는 못했죠. 계속 약속을 했다가 취소했다가를 반복하는 일도 많이 생겼어요. 한 번은 두 달 만에 만나게 됐는데 그 자리에서 남자가 말하더군요. 이런 말 염치 없는 거 알지만 저랑 결혼해주세요. 오래 생각했던 거예요. 주저하면서 조심스럽게 꺼내는 청혼에 저는 좋다고 대답했어요. 저희는 곧 결혼 날짜를 잡게 되었고요. 저희 두 사람은 가족들만 모인 자리에서 조촐하게 식사를 하는 걸로 식을 대신했어요. 저는 남편이 있는 곳으로 이사를 했고 아이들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남자아이 둘이었는데 아홉 살, 일곱 살이었어요. 처음에는 둘 다 낯을 가리느라 말도 잘 안 하고 피해 다니더니 며칠 지나자 곧 제게 안기기도 하고 어리광도 부리더라고요.
저는 아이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기로 했어요. 친엄마를 여의고 한동안 외로웠을 걸 생각하니 그렇게 딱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식도 먼저 애들 입맛에 맞춰서 만들고 옷이며 침구나 생활 필수품들도 낡은 건 다 바꾸고 부족한 건 채워 넣었죠. 남편은 그런 제게 진심으로 고마워했어요. 내가 하느라고 했는데도 못한 게 많았나 봐. 진짜 애들한테서 광이 난다. 좋은 엄마가 되어줘서 고마워. 내가 너만큼은 안 되겠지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테니까 너무 걱정 말아요. 결혼하고 석 달 정도 저는 남편과 애들과 함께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다가 저희 가족에게 큰 문제가 닥쳐왔어요. 애들 외할머니가 나타난 거예요. 평일 오후에 갑자기 들이닥친 애들 외할머니는 저희 집안에는 아무리 출가 외인인 딸이 낳은 손녀라도 남의 손에서 자라게 못합니다. 라고 못을 박더니 바로 운전기사를 시켜서 애들 짐을 싸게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어쩔 줄 모르고 있다가 남편 회사로 전화를 했어요. 놀란 남편이 서둘러 집에 왔지만 이미 애들 외할머니가 짐을 다 챙겨간 후였어요. 휑하니 빈 애들 방을 본 남편은 허탈한 한숨을 쉬더군요. 사별한 남편의 아내는 잘 사는 집안 딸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남편과의 결혼을 결사적으로 반대했고요. 결혼한 후에 아내가 친정에 발길을 끊고 살았는데 병으로 시한부 선고를 받고서야 다시 연락을 했다는군요. 애들 외할머니는 자기 딸을 데려다가 죽게 만들었다고 그렇게 남편을 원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내가 죽고 나서는 아이들을 데려가겠다며 그렇게 난리였고요. 견디다 못한 남편은 그 집 모르게 본사에 발령 신청을 해서 몰래 이곳으로 왔다는 거였어요. 웬만하면 당신은 모르길 바랬어. 괜히 신경 쓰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렇게 이사한 데까지 찾아내서 올 줄은 몰랐네. 어쩔 수 없이 다음날 애들 학교 가기 전에 애들을 데리러 학교에 갔더니 이미 외가에서 데려갔다는 거였어요. 하루아침에 아이들을 못 보게 되어서 너무 황당했어요. 남편은 그 집에 찾아가서 무릎 꿇고 빌기까지 하며 아이들을 보내달라고 했지만 애들 외할머니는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저와 남편은 그래도 언제든 아이들을 볼 수 있겠지 하는 희망을 갖고 매일 잠도 제대로 못 자면서 아이들을 생각했죠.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어느 날 오후에 아이들이 집에 왔더라고요. 정우야, 진우야, 이게 얼마만이야. 어떻게 지냈어? 왜 이렇게 말랐어? 아이들은 몇 달 만에 꽤 얼굴이 말라 있었고 그걸 보니 눈물이 나더라고요. 외할머니네 밥이 너무 맛이 없어. 엄마가 해주는 볶음밥 먹고 싶어서 왔어. 저는 큰애 말을 듣고 두 말 없이 볶음밥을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주었고 애들은 정신없이 먹었어요. 저는 천천히 먹으라며 따뜻한 보리차를 주고 아이들 등을 쓰다듬었습니다.
엄마, 나 외할머니네 가기 싫어. 여기서 살고 싶어. 외할머니네는 하면 안 되는 것도 너무 많고 맘대로 웃지도 못하게 하고 말도 크게 못하고 맨날 공부만 해야 돼. 라고 큰애가 말하자 작은 애도 자기도 가기 싫다더군요. 그래, 아빠 오시면 엄마랑 아빠가 외할머니한테 얘기할게. 저는 남편에게 전화해서 애들이 와 있으니 집에 빨리 오라고 했어요. 그러면 나 먼저 애들 외할머니네 갈게. 애들 안 오는 거 알면 또 집으로 찾아갈 거 아니야. 내가 가서 확실하게 얘기하고 올게. 라며 걱정 말고 집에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하지만 남편이 애들 외가에 간 사이 외할머니는 자기 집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집을 찾아왔어요. 애들이 여기 있고 싶다고 해요. 저도 아이들과 같이 있고 싶고요. 저희랑 같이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이보세요. 제가 당신을 어떻게 믿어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온전한 남인데. 그리고 이런 집에서 애들 뒷바라지 하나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 유학은 보낼 수 있어요? 정말 애들을 생각하면 저보고 얼른 데리고 가라고 해야 맞는 거죠. 라는 애들 외할머니 말에 뭐라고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다 너무 맞는 말이었으니까요. 그래도 어떻게든 잘 키워보겠다고 사정을 하고 있는데 남편이 돌아왔어요. 아이들 저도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제 핏줄이기도 해요. 무조건 데려가려고만 하지 마시고 저희를 좀 믿어주세요. 남편은 사정을 얘기했지만 아이들은 결국 외할머니에게 가게 됐어요. 애들도 안 가겠다고 울고불고 난리였지만 운전기사와 다른 남자분이 한 명씩 끼고 안고 나가는데 어쩔 도리가 없었죠. 저희는 너무 속상해서 그날 아무것도 못하고 주저앉아 있기만 했어요. 남편과 저는 이사를 가지 않고 언제든 아이들이 돌아오길 기다리기로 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고 일 년이 지나 저희 사이에도 딸이 생겼어요. 아이를 키우고 정신이 없는 중에도 외할머니네 간 아이들 생각이 나더군요. 내 아이를 키우게 되면 마음이 좀 덜해질까 했는데 오히려 이럴 때 애들은 어떻게 지낼까, 누가 애들이 울 때 달래줄까 이런 생각이 나서 더 힘들기만 하더라고요. 딸아이가 두 살이 되던 해 어느 날 정말 갑자기 큰아이가 찾아왔어요. 안 본 사이에 훌쩍 키가 컸지만 여전히 어리기만 했죠. 엄마, 밥 좀 주세요. 라는데 그저 눈물만 흘렸어요. 저는 아이가 좋아하는 볶음밥을 부랴부랴 만들었죠. 큰애는 볶음밥도 잔뜩 먹더니 아기를 보고는 자기 여동생이라며 좋아했어요. 주미 안녕? 큰오빠야. 작은 오빠도 있는데 오늘은 못 왔어. 다음에 꼭 같이 올게. 그때까지 잘 있어.
그 다음부터 두 아이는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 와서 밥도 먹고 얘기도 하고 딸아이와 놀다가 가기도 했어요. 둘이 같이 올 때도 있었고 한 명씩 올 때도 있었죠. 저희 부부는 그렇게라도 아이들을 볼 수 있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남편은 얼른 승진해서 아이들을 데려올 거라며 일도 더 열심히 했죠. 하지만 두 아이가 중학생이 되고부터는 더 이상 볼 수가 없었어요. 큰아이부터 중학교를 서울로 보내더니 둘째도 중학교를 서울로 갔거든요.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하게 된 건 잘된 일이었지만 아이들을 볼 수가 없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아이들은 서울에서 가끔씩 전화를 하며 저희가 보고 싶다고 했죠. 한 번은 딸애를 업고서 애들이 좋아하는 반찬을 사서 서울에 가본 적이 있었어요. 집을 찾아가면 외갓집 식구들이 못 만나게 할 것 같아서 학교 앞에서 잠깐 만나서 음식을 전해줬습니다. 아이들은 몰라보게 키가 훌쩍 커버렸지만 눈빛만은 어릴 때와 똑같았어요. 우리는 엄마하고 지냈던 시간들 못 잊어. 그때만큼 따뜻했던 시간이 없었거든. 지금은 여기서 있지만 나중에 꼭 엄마 아빠 찾아갈 거야. 그래, 아빠도 너희 엄청 많이 보고 싶어 하셔. 다음에는 아빠랑 같이 올게. 저는 근처 식당에 가서 아이들에게 밥을 사주고 간식도 먹인 다음에 다시 학교로 들여보냈어요. 애들이 막 돌아서서 들어가는데 가만 보니 큰애 셔츠 소매에 단추가 떨어진 게 보이더라고요. 그게 자꾸 눈에 밟혔어요. 저는 잠깐만 기다리라고 하고 반지꼬리를 사다가 단추를 달아주었습니다. 옷에 단추가 떨어지면 달아달라고 해. 단추 떨어져서 실밥 풀려서 다니면 보기도 안 좋고 잘못하면 옷도 다 상해. 음, 엄마, 그럴게. 신경 써줘서 정말 고마워. 저는 아이들과 울면서 작별을 하고 집으로 내려왔어요. 남편한테 그 이야기를 하니 저한테 무척 고마워했죠. 아이들이 보고 싶다고 잠을 못 이루길래 저는 남편 손을 잡고 다음에 꼭 한번 같이 가자고 했어요. 하지만 그 다음은 영영 오지 않게 됐죠. 그동안 마음고생을 심하게 했던 남편은 무리해서 일을 하는 바람에 몸이 많이 상했어요. 제가 그렇게 신경 쓴다고 했는데도 병이 찾아오니 몸이 이기지를 못하더군요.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진 남편은 간암 진단을 받고 다시 일어나지 못했어요. 저는 남편의 죽음에도 아이들을 부르지 못했어요. 외가에서 저와 만났다는 걸 알고 나서 이사를 가고 전화번호도 다 바꾸더라고요. 학교도 전학을 갔고요. 정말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애들 외갓집은 원래 교수 집안에 대대로 물려받은 재산도 많다던데 그런 집이면 이런 식으로 자식과 아버지 사이를 끊어놔도 되는 건지요. 대체 교수식이나 돼서 교양은 어디로 쌓은 건지 정말 화가 나더군요.
남편의 장례식이 끝나고 혼자서 화를 낼 만큼 내고 나니 남은 건 저와 딸아이가 먹고 살아야 되는 문제였어요. 어떻게든 딸애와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만 하기로 했어요. 그래야 나중에 우연이라도 남편 아들들을 만나도 떳떳하고 당당할 것 같았거든요. 아이들 잘 키우기 위해서 보험에서 우유 배달까지 안 해본 게 없었어요. 우선 돈을 모아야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껴 쓰고 돈을 모았죠. 저는 그렇게 모은 돈으로 작은 식당을 했어요. 아이들이 제가 해준 밥을 잘 먹던 게 생각이 나서이기도 했어요. 딸도 사 학년이 돼서 학교에 있는 시간이 길어질 때였죠. 저는 아이가 중학생이 되면 좋은 교육을 받게 하고 싶은 욕심에 더 열심히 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어요. 하늘이 도우셨는지 식당이 잘 돼서 아이가 고등학교 갈 때는 규모가 꽤 커졌어요. 딸아이의 교육에 온 힘을 쏟았고 딸이 원하는 대로 미술을 공부하게 해줬어요. 학원도 보내고 따로 선생님도 붙여주고 할 수 있는 건 다 했죠. 예체능은 재능이 있어도 뒷받침을 잘 못해주면 잘 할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다행히도 딸은 실력은 있었는지 스스로도 열심히 하더니 대학에 합격했어요. 딸이 대학에 들어갈 무렵에 저는 몸이 약해져서 식당 주방에서는 손을 떼고 카운터만 보게 됐습니다. 아빠도 없는 딸, 저까지 잘못되면 안 되지 싶어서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게 되더군요. 딸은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에 진학했고 그림 전시회도 하게 됐죠. 그런데 식당에 문제가 생겼어요. 음식이나 경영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는데 제 식당 자리를 탐내는 부동산 업자가 문제였죠. 자기 땅을 넓히면서 작은 일 층짜리 건물을 산 건데 옆 건물을 사면서 제 건물까지 사고 싶어 하더라고요. 미안한데 저는 이 건물 못 팔아요. 제가 정말 피땀 흘려서 모은 돈으로 처음 산 거예요. 여기서 우리 딸 미술 공부시키고 대학 보내고 대학원도 갔어요. 그런데 이걸 제가 어떻게 쉽게 팔아요? 그리고 우리 가게 이래 보여도 단골도 많아요. 그러니까 더 좋은 데로 가셔서 장사하시라는 거죠. 그러면 단골도 더 많아질 텐데 왜 이렇게 고집을 피우세요? 제가 돈 다 드린다고 했잖아요. 아니, 건물이 여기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안 판다는데 왜 그러세요? 다른 건물 알아보시면 되잖아요. 그렇게 돌려보냈는데도 자꾸 찾아오더군요. 그러더니 하루는 어깨가 떡 벌어진 무섭게 생긴 남자들까지 데리고 들어왔고 저는 너무 무서워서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됐죠. 일을 이렇게까지 만들자 저는 너무 화가 났어요.
내가 힘없는 아줌마 같아서 얕보는 것 같은데 그렇게 나 협박한다고 안 통하니까 그렇게 알아요. 라고 일부러 더 큰 소리를 치며 말했죠. 한동안은 나타나지 않아서 포기했나 했어요. 그런데 얼마 후 웬 모르는 남자가 불쑥 와서는 저에게 제 식당을 산 사람이라며 가게를 비워달라는 거였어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여긴 내 가게고 제가 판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세요? 저는 분명히 여기랑 옆 건물 주인이라는 사람한테 샀어요. 라고 계약서를 보여주는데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분명 우리 가게가 맞는데 다 위조한 서류더라고요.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자기는 돈을 다 냈다고 어떻게 해달라고 했지만 가게를 뺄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었죠. 남자는 옆에 건물과 저의 가게를 다 헐고 새 건물을 지을 거라고 하더군요. 알고 보니 저희 가게 쪽에 건물을 다시 짓는 데가 많아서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었다고 해요. 부동산 업자가 비싼 값에 팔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되자 저뿐 아니라 주변 상가까지 사기를 치고 어디론가 잠적한 거였어요. 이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했죠. 주변에서 먼저 변호사를 만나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어떤 변호사가 좋은지 전혀 모르겠어서 무작정 나갔어요. 강남의 법원 주변으로 변호사 사무실이 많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다가 너무 익숙한 이름의 간판을 발견했어요. 바로 큰아들인 전성우라는 이름이었어요. 전성우 변호사 사무실이라는 간판을 보니 가슴이 막 뛰더라고요. 느낌에 큰아들이 꼭 거기에 있을 것만 같더라고요. 저는 겨우 진정을 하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사무실을 들어가서 직원에게 사정을 얘기하고 변호사를 만나고 싶다고 했죠. 작은 회의실에 들어가서 기다렸고 곧 변호사라는 분이 들어왔어요. 양복을 잘 차려입은 훤칠한 남자였는데 큰애가 맞았어요. 성우야, 너 성우 맞지? 그렇지? 어, 엄마, 정말 엄마 맞아요? 라며 놀라서 제대로 말을 못하더니 기쁜 얼굴로 아니, 어떻게 절 찾으셨어요? 아, 죄송해요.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마음만으로만 찾아야지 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절 먼저 찾아오셨네요. 나도 긴가민가 했는데 너 들어오는데 애 어릴 때 얼굴이 남아있어서 금세 알아봤어. 정말 대견하다. 이렇게 잘 커줘서. 제가 정말 죄송해요. 엄마 찾지도 못하고 있었잖아요. 너희들 이사 가고 우리도 이사를 갔는데 찾는 게 그렇게 쉽겠니? 정말 꿈만 같다. 둘은 한참이나 서로의 손을 붙잡고 얘기를 나눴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변호사 사무실까지 오게 된 자초지종을 얘기했어요. 큰아들은 그 얘기를 듣자 바로 자기가 해결해 줄 테니 걱정 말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둘째가 은행에 다닌다는 소식도 전해줬습니다.
니들이 진짜 자랑스럽다. 어쩌면 그렇게 잘 컸니? 외할머니가 그렇게 공부를 시켰다더니 그 덕을 봤나 보다. 그죠. 그 덕이 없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그 정도 공부는 엄마랑 아빠랑 있었어도 다 했을 거예요. 동생도 그러더라고요. 너무 숨이 막히니까 공부가 더 안 된다고요. 그래서 저희가 외할머니 떠날 수 있을 때 얼른 떠난 거고요. 아무리 좋은 교육 시켜줘도 저희 마음이 불편하니까 크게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집에 와서 딸한테 큰아들 만난 얘기를 했죠. 딸도 어릴 적에 자기와 놀아줬던 두 오빠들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정말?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지? 너무 신기하다. 엄마 가게에 안 좋은 일 생긴 게 그게 다 오빠들 만나려고 그런 건가 봐. 라며 좋아했어요. 며칠 후 저와 딸은 아들들을 만났습니다. 서로 붙잡고서 반갑다며 눈물을 흘렸어요. 둘은 그새 다 결혼을 해서 아내와 함께 나왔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몰라서 머뭇거렸더니 큰 며느리가 제 손을 꼭 잡아주더군요. 어머니, 말씀 많이 들었어요. 저한테 편하게 하세요, 어머니. 라는데 목이 다 메어왔죠. 둘째 며느리도 착하고 저한테 잘하려고 애쓰는 게 보였어요. 큰애 말이 둘 다 대학을 가면서 외가에서 나와 자립을 했다고 했어요. 너희가 고생이 많았겠다. 그 집에 계속 있었으면 불편 없이 잘 지낼 수 있었을 텐데. 저나 형이나 외할머니, 외삼촌들한테 감사한 것도 많지만 그래도 저희 인생은 저희가 개척해야죠. 거기서 평생 하라는 대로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저희도 각자 꿈이 있는데요. 라며 둘째가 어름스럽게 말하는데 정말 세월이 실감났어요. 항상 형보다 볶음밥을 더 먹으려고 하던 아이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으니까요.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사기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알아보니까 그런 식으로 사기를 친 게 몇 건 돼서 이미 경찰이 수배를 쳤더라고요. 혹시 가게 산 사람하고 법적 분쟁이 생기더라도 제가 다 알아서 할 거니까 마음 푹 놓으세요. 엄마 가게 뺏길 일은 없을 거예요. 정말 고맙다. 나는 너희랑 단 몇 달밖에 살지 못했고 그저 마음으로 니들이 잘 살기만 바란 것밖에는 없는데 이렇게까지 해주니 몸둘 바를 모르겠어. 라고 하자 둘째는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저희가 가장 외로울 때 엄마가 오셔서 정말 좋았어요. 계속 엄마랑 살고 싶었는데 저희가 너무 힘이 없었죠. 힘이 없기는 엄마 아빠도 마찬가지였잖아. 미안하다.
아빠가 돌아가셨는데도 부르지도 못하고 그랬더니 큰아들이 그런 말씀 마세요. 엄마 잃고 저희한테 집착이 심하셨던 탓에 외할머니가 너무 지나쳤던 거죠. 라며 저를 위로해 주더군요. 그날 저와 딸은 잃어버렸던 가족을 다시 찾았답니다. 그리고 서류를 위조해서 제 가게 건물을 판 사기꾼도 잡았고요. 다행히 건물을 산 사람이 조치를 취하기 전에 잡아서 저희는 그 사람과 별다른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었어요. 가게 문제가 해결된 후에 저희 가족은 다 함께 모여서 남편에게 성묘를 갔어요. 늘 저와 딸만 있는 자리였는데 아들들의 며느리들까지 함께하니 마음이 꽉 찬 것 같고 든든하더군요. 나중에 들으니 애들 외갓집은 여전히 잘 살긴 해도 외할머니, 외삼촌이 돌아가시고서 자식들이 서로 재산 다툼을 하다가 다 뿔뿔이 흩어졌다고 하네요. 그런 거 보면 그 집은 꼭 자식들 교육을 잘했다고만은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애들이 왜 그렇게 거기서 나오고 싶어 했는지 좀 알 것 같기도 했죠. 그렇게 다시 애들을 만나고 서로 왕래하면서 산 지가 벌써 십 년이 다 되어가네요. 저는 여전히 가게에서 카운터를 지키고 있어요. 자식들이 이제 힘드니 그만 좀 하라고 했지만 저에게는 딸을 키우고 아들들도 만나게 해준 가게라서 쉽게 포기가 안 되네요. 제 힘이 남아있을 때까지는 계속 가게를 꾸려나가려고 해요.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